감동을 올리시면서 그게 이제 한 육 년, 칠 년 동안 하면 이게, 이게 쌓이잖아요, 그쵸? 예, 처음에는 뭐 뭐야 이러다가 예. 자, 우리 젊은 친구들도 가만히 있을 수 없다고 그래서 대표해서 용기 내서 나왔는데요. 우리 서강대학교 철학과 삼 학년이라고 합니다. 우리 대학생으로서 우리 한번 발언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래서 김응서 청년을 모시겠습니다. 왜 다들 잘생긴 사람 올라오는 겁니까?
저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청년의 한 사람으로서 이곳에 섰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은 애국선열의 피와 땀 그리고 많은 눈물과 희생으로 세워진 나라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밟고 서 있는 이곳 시청 광장은 바로 그 대한민국의 살아 숨쉬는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 소중한 땅입니다. 시청 광장은 우리 민족이 일본 제국주의에 맞서 싸워 독립을 이뤄낸, 이뤄냈음을 증거하는 상징적인 장소이며 반만 년 만에 처음으로 국민이 주인인 나라, 자유민주주의 국가 대한민국의 건국을 선포한 역사적인 장소입니다. 또 이곳은 공산주의의 침략으로 인해 대한민국이 존폐될 위기에 처했을 때 육이오 전쟁이 가장 어려운 순간을 이겨내고 다시 서울을 되찾은 뜻깊은 장소이기도 합니다. 우리 선조들의 피와 눈물이 서려있는 이곳 서울시청 광장에서 동성애 퀴어 축제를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 작년 유월 이곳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게이, 레즈비언, 트랜스젠더 비롯한 동성애자들이 퀴어 문화라는 그런 명목하에 동성애 축제와 알몸 퍼레이드를 벌이지 않았습니까? 반나체로 시청 광장을 활보하며 많은 시민들에게 불쾌감과 혐오감을 주었습니다. 그리고는 올해 유월 팔일부터 십이일 무려 오일간에 또 다시 퀴어 축제를 진행하겠다고 시청 광장 사용을 신청했습니다. 서울시 열린광장 운영위원회는 이를 허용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저는 대한민국의 모든 청년을 대표하여 동성애 퀴어 축제 시청 광장 사용 허가를 반대합니다. 모든 시민들의 건전한 여가활동과 공익적인 행사를 위해 마련된 이곳 시청 광장이 불법과 불건전, 비공익과 혐오를 유발하는 동성애 퀴어 축제의 장소로 사용되는 것을 보고만 있을 수 없습니다. 가만히